이백 년 전 흑산도 부근 바다에서 표류한 사람 문순득. 삼 년 이 개월 동안 류큐, 필리핀, 중국 등의 풍속을 경험하였다. 이 여정을 문순득이 흑산도에 유배온 정약전에게 이야기하였다. 정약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책으로 정리하였다. 책 제목은 표해시말이다. 표해시말 제작 계기가 영화 자산어보에 잘 묘사되어 있다.
오메, 저게 누구대?
오 년 전에 죽었던 사람이 어찌. 누군가?
아니, 문순득이라고요. 그 우이도에 사는 어물장수인데, 근데 자가 어떻게.
그랑께 오 년 전에 흑산도서 홍어를 싣고 다물도 쪽으로 배를 몰고 가는디 님이를 극서 그만 풍랑을 만나버렸네. 그때부터 표류를 해서 제주도도 훨씬 지나 유구국 거기까지 떠밀려 갔다가 거기서 석 달을 보내고 이제 조선으로 돌아가려고 중국 가는 배를 얻어 탔는데 씨부랄 얼마 못 가갖고 또 풍랑을 안 만나버렸어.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풍랑이 팍 떠밀려 가갖고 저기 밑으로 밑으로 이? 어디냐 여기 지도에도 없는 여기 여성국까지 흘러갔지라.
아, 요성국 그가 어디다요?
아따 그, 겁나게 덥고 겁나게 섬도 많고 한 것도 있어야. 아무튼 거기서 내가 여성국 말까지 배움시러 아홉 달을 개고생을 하다가 아따 안 되겠다 어떻게든 집으로 돌아가야 쓰겠다 해갖고 씨부랄로 먹어 내가 풍랑 무서워갖고 육로로 가야겠다 해서 마카오, 광동, 남경, 북경을 거쳐갖고 죽을 동, 살동, 한양까지 씨부랄로 먹어 걸어 걸어서 겨우 목숨만 건져서 돌아왔는데 돈도 한 푼 없고 참말로 살 길이 막막합니다. 그때 마침 제주도에 여성국 애기들이 떠밀려 와갖고 오도 가도 못한다고 하나요. 이제 이것들도 이제 에? 풍랑을 만나본 것이지. <laughs> 그러니까 여성국 말을 아는 내가 내려가갖고 통역을 아주 지대로 해갖고 친구들 나라로 시원하게 보내줘본 게 나라에선 겁나게 잘했다고, 이 기특하다고, 이 종이품 공명첩을 떡 내립디다. 예.
공명첩을? 참말이요?
아따 에레 이 상놈아. 그래서 내가 양반이 안 되었냐. 이? 봐봐. 자, 봐봐.
어메, 종이품 가슴대보 아니어라.
이것이 있은 뒤부터 무시하는 놈도 없고 이것이 아주 암행어사 마패요, 마패. <laughs> 이리 오너라. 예?
내 자네 얘기를 책으로 써야겠네. 이제부터 사소한 거 하나도 빠지지 말고 상세하게 말해주시오. 집필목을 준비하거라.
약으로 들었으면 됐지. 그거 못한다고 책으로 써요. 그리고 그 강신 선생님은 목민심서, 경수협회 흥흥심서 그런 점잖은 책만 쓰시는데 선생님은 그거 어주시려고 계속.
야, 이놈아! 섬나라 왜놈들은 서양배가 들어왔을 때 개 묻고 배워서 조총을 만들어 임진전부터 수년간 조선을 쑥대밭을 만들었어.
뭐해 이놈아! 표해시말. 문순덕 여행기 제목으로 어떠냐?